Tripping, I'm sliding, I'm riding through the back like fuck. Must have on a beat, bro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모토잡입니다. 원주 바이크로에 나와 있습니다. 인천 바이크로도 있어요. 길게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시즌 원입니다. S1000RR, 예, 더블 R로 이제 통용되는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것도 빌려줘서 감사합니다. 이게 또 귀한 물건이라서 왜 풀 배기 콜라 똥캔 하나 그냥 처박아 놓은 그런 자태인데, 그래, 성의가 없는 건 아니지. 트렌드니. 근데 재료값은 굉장히 적게. 일제 사사들이 개판치고 있을 때 수입되는 것만으로도 너희들은 감사해. 에이비에스 겨우겨우 하나 달아주고 그래도 팔리니까 배짱으로 했던 시, 시기였죠. 이천 년도 초반 중반 그런 시점에서 갑자기 비엠더블유가 비장하게 내놓은 무기가 바로 이 녀석이죠. 거의 뭐 샷건이었어요, 수준이. 전자장비 비교할 수조차 없이 그냥 두 단계 건너뛰어버린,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냥 다 때려놓고 짜잔 해버렸어. 뭘 사겠어? 비엠더블유인데 누가 이기지? 못 이겨. 완전 히트를 쳤던 모델입니다. 일 세대를 출범하고 나서 아수라 백작 짝눈이라서 좀 특이했지. 하지만 상관없었어. 왜냐면은 우리에겐 탐 크루즈 형님의 바이크 씬으로 우리한테 너무 멋져 보였거든. 짝눈 뭐 상관없어. 제대로 아이덴티티 박아버렸지. 그냥 누가 봐도 비엠더블유다. 그렇게 디자인이 되고 나서 아수라 백작이 이제 반대 짝눈으로 이렇게 <laughs> 변했죠. 이 세대로 가서. 그래서 좀 더 세련돼지고 부리가 조금 나오고 이천이십 년 드디어 삼 세대 요 녀석이 출시하게 됩니다. 십 년 동안 짝눈을 고수해왔고 그게 아이덴티티였는데 어? 뭐지?
Boss in the streets, I'm a boss with the sauce, I'm a boss and a beast, I'm a boss till I fall, I'm a boss. Boss in the streets, I'm a boss with the sauce, I'm a boss and a beast, I'm a boss till I fall, I'm a boss on the beat, I'm a boss, spit it raw, I'm a boss.
어? 뭐야 이거?
Let me see you turn it louder. Let me see you turn it up louder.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. Boss keep it G and I'm walking the talk. Boss in the streets, I'm a boss with the sauce, I'm a One, two, three.
타이치도 바이크루. 에헤이, 잘 만든다니까. 아, 그만해도 돼요. 타, 타이치? 타이치? 타이치.
가봅시다. 어, 뒤에 차 오는 줄 알았네. 깜짝 놀래. 주차된 거연해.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? 자, road mode입니다. 저도 살아야 하니까 일단 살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래도 rain mode는 아니잖아요, 그죠? 어, 좀 길어지네요. 서 있을 때 와리가리 차체를 좌우로 흔들어 보면 이게 지금 풀로 차 있거든요, 연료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볍습니다. 야, 약간 높은 그냥 어 미들급 어, 직렬 이기통이라고 해도 그런, 그런 무게랑 비슷하게 느껴져요. 예, 믿을 것 같아. 아, 그렇습니다. 아하뽕. 오케이, 로드 다이나믹, 아, 레이스, 아, 레이스. 오케이, 준비됐습니다. 아, 레이스 할 준비됐습니다. 갑니다. 육천. 그 순정에 그 요렇게 한 일정한 알피엠 사천에서 육천 정도 되면은 컥 이렇게 터지는 느낌이 약간 드라마틱하게 느껴졌다면은 제 기억으로는 오래됐어요. 예, 이해해 주세요. 자, 그런데 이 녀석은 그냥 시동기관 열려 있기 때문에, 그 풀 배기로 뚫려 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시동 걸면은 일단 어 하는데 육천 되면 어 뭔가 바뀌지 않아. 얼굴을 바꾸지 않아. 힘이 그냥 초반부터 그냥 시원시원하게 나오니까 알피엠 간에 이어지는 부분에서 뭔가 다이내믹하게 느껴지진 않지만 그 자체로 어 뭔가 시원시원해서 그 일단 일상 주행에서도 오히려 쉬워. 어, 어, 조작하기가 오히려 쉬워요. 그리고 물론 달릴 때도 거침이 없기 때문에 조작하는 게 좀 더 뭐랄까 조작성이 좀 더 좋아지죠. 예. 그냥 편해요. 뭐 풀배기를 한다고 해서 뭐 사람들이 이야 잘 나가겠네, 거칠겠네, 이거 그대로 그냥 엔진힘 다 쓰겠네. 맞아요. 맞는데 오히려 다 쓰고 있기 때문에 그거 예측이 너무 쉽게 가능한, 예, 그런 상태가 돼버린 거죠.
와, 두둑툭툭 사천에서 그냥 놓으면은 엔진 브레이크로 그냥 팝콘 튀길 수 있어요. 예, 좋네요. 아, 도다빠 피투 피투 부바파 티투 티투. 아하. 아, 근데 자세가 쉬워. 되게 되게 편해요. 기름 탱크도 올라와 있고 배를 이렇게 댈 수가 있어 가지고 그런지 몰라도, 그리고 사실상 편하게 만들어 놨어 얘네들이. 어, 좀 더 대중적인 자세 포지션을 얘네들이 연구를 한 것 같아. 어, 일제 바이크들은 다 불편하지 않냐? 그럼 우린 좀 편하게 만들자. 너무 앞으로 빼지도 말고 이렇게 해서
그립 위치보다 확실히 내려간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, 지금 자, 이 자체가. 그래서 음, 그렇습니다. 아무튼 편합니다.
자, 좌우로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그냥 잘 누워줍니다. 그리고 확실히 R차 특성이 있죠. 예, 이 앞바퀴가 상당히 제 몸이랑 가까운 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뭐 크루저나 뭐 그런 애들 고속 tourer 같은 경우에는 캐스팅각을 짧게 유지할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쭉 빠져 있어 가지고 이게 슬렁슬렁 조금 천천히 따라오는 감이 있는데, 역시나 얘는 이 천 씨씨 R차들의 경쟁 대열 속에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그래서 엄청 빠릿빠릿하죠. 예, 반응이 아주 빠릿빠릿합니다. 예, 그래서 <laughs> 브레이크, 어, 브레이크도 마음에 들어. 와, 뭔가 칼 브레이크 느낌은 아닌데 왜 이러지? 뭐지 이거? 초반에, 극초반에 살짝만 잡아도 훅 이렇게 서주는 초반 답습력이 굉장히 좋기로 유명하고, 그래서 어, 믿음의 브레이크 비엠더블유다 라는 수식어가 따라 붙는데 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
자, 디자인 들어가 보겠습니다. 혼다인 줄 알았잖아요, 맨 처음에. <laughs> 혼다 잘 정돈된 정비례 대칭, 그냥 예쁘잖아. 그전엔 특징이 있었는데 그냥 예뻐진 거야. 차주분이 좀 심심하셨는지 찐 carbonate parts를 이렇게 달아주셨습니다. 이 퀄리티가 상당해요. 전자식 서스의 모드에 따라서 여기에 댐핑력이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. 마르조찌 제품이고요. 비엠더블유 캘리퍼 포피 벅동식으로 더블 디스크 시스템입니다. 좀 더 이제 컨트롤에 유리하도록 엄연히 어, 트랙에서 사용하는 브렘보의 최상 브레이크 실린더 레버를 사용한 클러치도 오 단 조절이 됩니다. 그리고 전자장비 들어가 보면은 당연히 다이나믹 프로, 어, 서스, 에이비에스, 티씨에스 뭐 활용 정점으로 크루즈 컨트롤까지 있으니까 몽땅몽땅 들어간 겁니다. 좀 재밌는 게 카본이 차대까지 들어가 있어요. 예전부터 유명했죠. 이 차대의 열이 전달되잖아요, 엔진으로부터. 그게 장난이 아니에요. 이 엔진 자기네들 기술이 백 퍼센트 들어간 게 아니에요. 자기 자국에 있는 볼보에서 사기통을 그냥 가져와서 넣어버렸어. 그래서 나온 게 K 시리즈죠. 시작이 그랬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일제의 그런 감각이랑은 조금 다르지. 짜치는 비엠더블유의 사기통의 시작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사실은 실패했어요. 일제 알차들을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 아니었지. 그래서 K 시리즈는 조금 빠른 고속 투어러로 만들자 해서 그쪽으로 편입된 거고, 이천구 년도에 결국에는 요 녀석이 딱 출시가 돼버린 거죠. 두 개의 회사의 기술들이 접목이 돼서 비엠더블유가 총괄을 하고, 그래서 와, 이건 일제의 느낌에 가까운가, 그래서 우리의 느낌을 좀 넣어볼까 하고 자갈 소리를 넣어. 클러치 방 브론즈 느낌 들어가잖아요. 예전에 가볍게도 엄청 가벼운 재질을 썼다고 해서 고급 파츠였거든. 그래서 마그네시움 옛날에 이렇게 적어놨더라고. 알루미늄 잘 안 적잖아. 휠 보세요. 와, 어쩐지 가볍더라고. 휠이 가벼워서 잘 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이 차체 자체가 그냥 다 가벼운 느낌이야. 쿼터급에 천 씨씨 박아놓은 느낌이야. 아무튼 시원시원하다고.
와, 이거 봐. 사천, 뭐 육천에서 넘어갈 때 보통은 이렇게 한번 튄단 말이야. 그런 게 없어. 봐봐. 자, 여기서 자, 이천에서 사천, 팔천 알피엠에서 바꿔볼게요. 어, 어, 그 다음에 육천 알피엠에서 어, 예. 뭐 변속 충격은 살짝 있는 편이에요. 근데 뭐 감안할 수준이 됩니다. 그리고 깊게 넣지 않고 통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치면은 반동도 확실히 줄어드는 게 느껴지네요. 아, 예. 살짝 winding. 아, 예. 뭔가 따로 액션을 취하지 않아도 돼. 오, 따라온다. 그냥 따라. 내 몸이 가기 전에 같이 이렇게 누워줘요. 예. 그리고 그 저항성, 땡겨야 내려온다, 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꺾다가 막 신이 나가지고 아, 뭐 할만하네 하다 확 꺾었더만 뭔가 앞바퀴가 들릴 것 같은 그런 느낌, 예, 받았습니다. 어, 아름답습니다. 우와, 고라니다. 고란, 고란 고라니. 오, 고라니도 고라니. 우와, 고라니도. 아우, 시끄럽. 한 번씩 시끄럽다고 느껴지네요, 확실히. 아이고, 좀 천천히 가고, 천천히 가고 있는데도, 야, 언제 당기냐, 야, 언제 당기는데, 시간 다 됐는데, 야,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아, 시끄러워 죽겠네. 아, 예, 아, 예, 아, 예. 칼국수길, 칼국수길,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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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ger, danger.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어요. 스킬은 장비빨이다. 이 녀석을 타고 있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. 예. <laughs> 자, 얘는 가변 밸브 방식입니다. 그래서 저속 토크를 어, 살려주면서 고속에 가면은 그 시프트를 이렇게 당겨가지고 부족할 수 있는 토크대를 채워버리는 거죠. 만 알피엠 넘어서까지 그냥 시종일관 쭉 이렇게 밀어주는 사계통의 힘. 예, 그렇습니다.
잠깐! 투어 다녀와서 세차 못했는데 어떡하지? 하? 워터린스? 이것도 준다고? 소분해서 투어 나가서도 관리하세요. 워터린스루 바이크루. 가자! 타기도 전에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있죠. 탱크의 높이와 이 시트의 차이, 어, 상당한 차이죠. 자, 이렇게 꼭 세워보겠습니다. 세우는데 진짜 힘이 내가 오까지 쓰고 쓸 수 있어 라고 쳤을 때 일 정도 쓸까 말까 되게 가볍게 느껴집니다. 심지어 기름이 풀로 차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. 지금 딱딱한 상태인데 키온하면은 조금 더 내려가요. 살짝 까치발, 어, 스텝을 발을 올리면은 요게 바짝 올라간 느낌이에요. 허리를 펴고 팔을 뻗어보겠습니다. 전혀 안 닿죠. 여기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준비 시작.
하나, 둘, 반. 근데 편해. 알차긴 한데 뭔가 고속 투어를 염두를 좀 많이 해놓은, 알차 치고는 좀 많이 해놓은 그런 느낌의 포지션 같아요. 그렇습니다. 최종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래도 비교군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. 알원, 알천이랑 그렇게 비교를 한대요. 그때 당시에 이천만 원대 후반, 얘도 그때 당시에는 좀 비슷했을 거야. 종합해서 이 녀석의 장점은 전자장비 다 때려 넣었다. 비엠더블유의 칼 브레이킹이 가능하다. 안전에 플러스 요인이 더 있죠. 상위권 중에서도 그냥 top one으로 저는 보고 싶어요. 이 설계가 일제들은 그거를 자랑하려고 막 하는데 얘네들은 그런 거 어? 기본 아니냐? 그런 느낌이랄까? 넘사벽이에요. 그 안전에 관해서는 최고 점수를 주고 싶은, 좀 아이러니하죠. 진짜 날차인데 안정성이 제일 좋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모토잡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와 리뷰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이야, 끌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손으로 지금 잡고 있고, 요렇게 앞뒤도 요런 느낌, 요런 느낌.
Heartbeat like a digital watch. What's cool about being emotional?